말할 거예요. 이제 우리 결혼해요. 그럼 늦은 저녁 헤어지며 아쉬워하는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. 나도 모르게 겁이 나요. 꼭 붙들어줘. 같이 처음부터 시작해요. 우리의 시간. 나는 당신을 믿을게요. 그대에게 난 반한 것 같아 말은 안 했지만 너무 멋져 보여요. 그대에게 난 반한 것 같아 말한 뒤에라도 후회하지 않을게요. 두근거려요. 마음으로 안아줘요. 같이 살아가면서 부딪히고 힘들겠죠. 걱정 말아요. 잘할게요. 그대에게 난 반한 것 같아 말은 안 했지만 너무 멋져 보여요. 그대에게 난 반한 것 같아 말한 뒤에라도 후회하지 않을게요. 반한 것 같아 말한
안녕하세요.
안녕!
뒤에라도
신찬미
조영석 군의 결혼을 진심으로
축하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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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찬미가 또 저랑 에스비에스 동기거든요.
아, 축하드려요.
굉장히 착하고 굉장히 순수하고 굉장히 이쁜 찬미가 결혼을 한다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맞아요. 찬미가 또 신실하잖아요. 또 그에 맞는 배필을 만나게 돼서 정말 잘 살길 기도합니다.
아, 네, 주를 찬미하라.
<laughs> 여기도 기독교여가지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.
아, 아,
축하해요. 결혼 축하해요.
와, 이러니까
아,
축하하고 안 했잖아요.
결혼 못하죠.
아이.
어, 아무튼 찬미와 용석군 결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찬미야 사랑해.
안녕하세요. 개그우먼 홍현희.
디제이 제이슨도 반갑습니다.
네, 제 사랑하는 후배이자 어, 찬미, 그 다음에 또 조용석 씨 남편.
용석 씨. 음.
남편 이름이 조용석. 크, 왠지 조용히 묵묵히 곁을 지켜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
네네.
전도사님이라고 하시니까.
어, 그렇구나.
예, 네.
네.
저 너무 축하드리고요.
네.
또 항상 행복한 웃음이 가득한 신혼 생활, 그런 인생이 되길 기도하겠습니다.
결혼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
찬미야 결혼 축하한다. 그리고 봉투는 했잖아 미리. 어, 그러니까 선물 좀 내주고. <laughs> 결혼 축하해요.
아버지 인터뷰 큐!
안녕하세요. 예. <laughs>
아버지 인터뷰. 아버지 인터뷰 큐!
안녕하세요. 신부 아빠 신현철입니다. 일 년 동안 딸 웨딩 사진을 찍다 보니 새해를 벌써 맞이했습니다. 아버지로서 딸에게 줄 수 있는 게 사진과 영상이라 제 마음을 담아 주었습니다. 이 자리에 오신 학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